안녕하십니까. 중앙감사위원회 감사국장 엄정식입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공약평가서 약식, 양식 작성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공약 자료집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약평가서는 감사학교 책자에 쓴 것과 동일한 것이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공약평가서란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공약 진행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작성하는 것입니다. 공약평가서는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양식과 같이 공약, 공약 설명, 업무부서, 성과 지점 및 애로사항, 감사평가, 이행 정도 이 여섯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공약란에는 여러분들이 세우신 공약에 대하여 적습니다. 공약 설명란에는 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방법, 공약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는 목적 등을 상세히 적어주시면 됩니다. 업무부서는 공약을 진행, 공약을 진행할 부서를 나타내어 주시면 되고, 네 번째 공약에 대한 성과 지점 및 애로사항을 적는 이 항목은 공약이 어디까지 실행되었는가, 공약 시행 시 애로, 애로사항이나 부족했던 점, 힘들었던 점을 작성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평가란은 저희 중앙감사위원회에서 평가함으로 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행 정도에는 어느 정도 성과 지점을 이루었는지 진행률을 퍼센테이지로 표기하여 주십시오. 만약 불이행 시에는 불이행된 합당한 이유를 적으시고 진행률을 영 퍼센트로 표시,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공약평가서 양식 작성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